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갈라디아서 이 장 십칠 절로 마지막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어, 은혜를 폐하지 말라고 어, 충고하는 그런 내용이 아, 되겠습니다. 십칠 절에서 어, 바울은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것이냐고 반문합니다. 아, 이것은 바울의 적재, 적대자들의 주장에 대한 바울의 대답과도 같은 겁니다. 어, 적대자들이 바울에게 만약 율법의 도움 없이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조장하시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어, 어, 반문하는 것에 대한 어, 바울의 대답이 오늘 주시는 십칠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왜냐하면 어, 유대인들에게서는 율법 밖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곧 죄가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어, 그들은 이방인들은 모두 부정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민족들과 어떤 공동 식사를 하게 되면 유대인들이 더러워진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 대해서 십칠 절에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다가 죄인으로 드러나게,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다라고 어, 이야기하고, 더 나가서 십팔 절에 어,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바울이 헐어버렸던 것을 다시 세운다면 어, 내 자신이 어, 범법자라고 하는 사실을 어, 등장하는 것이다. 그래서 어, 증명하는 것이다. 그래서 범법자라고 하는 것은 어, 율법을 거스르는 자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운다는 헐었던 것은 율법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것을 다시 지키게 된다면 결국은 내가 아, 나를 범법자로 만드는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헐었던 그 자체가 범법이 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십구 절에서 바울은, 자, 바울은 자기 자신은 하나님을 위하여 어, 살, 사는 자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내가 어, 율법에 대해서 죽어야만 어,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살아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결국은 율법에 대해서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죄에 대해서 죽은 자가 되어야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살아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말씀과 같은 맥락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육 장 이 절에 어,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는 것은 죄에 대해서 죽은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바울은 자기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이제 자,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어, 그래서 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죄에 대해서 죽은 자이고, 그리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어, 내가 어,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를 의롭게 의롭다 해 주셨는데, 만약 사람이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의롭게 되어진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헛된 죽음이다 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이 말씀의 의미는 결코 우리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의로워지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함께 내 육체와 내 죄가 죽고, 그리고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다시 살아나게 되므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아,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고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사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이 본문 십칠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어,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율법의 행위는 결코 우리를 의롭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와 같은 몇몇 유대인들의 이중적 태도를 질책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말씀이 되겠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복음의 진리를 따라 살 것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고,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의롭다 함을 얻는 것은 전적으로 우리의 율법적 행위에 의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임을 강조함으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율법보다 더 소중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짐을 확실히 믿고, 어떤 인간의 행위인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아 결코 의로워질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확실히 믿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져야 함을 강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도 이 베드로처럼 상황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이 오락가락하지는 않는지 한 번쯤 성찰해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로워짐을 믿고, 이 의로워짐에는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차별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의로워지기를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